안녕하세요. 살다보면입니다. 저는 혼자 살고 있는 독거 중년입니다. 얼마 전에 두통도 심하고 몸이 좀 이상해서 병원을 갔었거든요. 피검사를 했는데 당뇨 전단계라고 하셨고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280으로 고지혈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당뇨도 그렇고 고지혈증도 그렇고 두 가지 공통점이 식습관이랑 운동 그리고 체중 관리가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은둔형 외톨이라는 핑계로 밖을 거의 나가지 않고 방에서만 생활하고 있는데요. 걷기 운동을 하러 잠시 나간다 하더라도 집 근처만 뱅뱅 돌다가 오곤 했습니다. 오늘은 집 근처 산책이 아닌 조금 멀리 가볼까 하고 김밥을 싸고 있습니다. 재료는 냉동실에 있는 걸 대충 다져서 계란말이를 해서 김밥을 쌌는데요. 계란말이는 정말 정말 오랜만에 해봤는데 엉성했지만 내가 먹을 거라서 괜찮다고 위안을 삼았습니다. 이래가지고 집에 있는 거 넣을게요. 요렇게 해서. 먹어볼게요. 이렇게 간단하게 김밥을 쌌고요. 오늘은 쑥을 캘 생각이라서 장갑이랑 이것저것 좀 챙겼습니다. 시간이 좀 일러서 좀 이따가 출발하도록 할게요. 당뇨는 가족력이 있어서 처음에 진단받았을 때 좀 걱정이 되기도 했고 공복 혈당이나 식후 혈당이 높은데 혈당 관리가 생각보다 잘 안 돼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요. 지금은 다행히 처음 진단받았을 때보다 혈당 관리가 훨씬 잘 되고 있어서 제가 어떻게 해서 좋아졌는지 공유해 드릴까 합니다. 제가 직접 혈당 체크기를 사용해서 변화를 확인해 봤는데요. 공복 혈당은 121에서 124 정도였고 식후 혈당은 빵이랑 믹스커피 같은 걸 먹으면 220까지도 나올 때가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이 오리진케어에서 나온 당심이라는 제품 광고가 들어와서 4주 동안 꾸준히 먹어봤는데요. 당심을 꾸준히 마시고부터는 식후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혈당 스파이크 증상이 많이 줄었고요. 100에서 150 사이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밥 먹고 당심을 꾸준히 마시니까 혈당이 내려가는 게 눈에 보이고요. 물이라 그런지 흡수도 빠르고 효과도 빨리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당뇨 전 단계라는 말을 듣고 당뇨에 좋은 것들을 많이 찾아봤거든요. 돼지감자, 여주, 바나바잎 이런 것들이 특히 대표적으로 좋다고 나오더라고요. 몸에 좋은 건 알겠는데 어떻게 먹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특히 여주는 쓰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이걸 다 사서 달여 먹어야 되나 끓여 먹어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보니까 제가 찾던 원료가 전부 들어가 있더라고요. 게다가 간편하게 음료로 마실 수 있어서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이런 물이나 차로 혈당 관리가 될까 싶기도 했는데요. 개인차는 있겠지만 저는 효과가 좋아서 신기하기도 하고 놀라기도 했습니다. 특히 당이 있으면 음식 먹을 때마다 괜히 신경 쓰이고 당이 높은 건 아닌지 확 튀어버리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되잖아요. 당심을 마시고 나서부터는 그런 고민이 많이 줄었습니다. 저는 제품을 받으면 후기를 먼저 보는 편이거든요. 리뷰를 보니까 반응이 진짜 괜찮더라고요. 저도 식사 후에 2, 3주 정도 꾸준히 마셨는데요. 요즘은 확실히 혈당 관리하기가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물은 매일매일 마셔야 되는데 이왕이면 몸에 좋은 물로 건강을 꼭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살다보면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진행 중이거든요. 당심 이벤트 구매 링크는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놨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높지 않은 산책로인데도 운동을 너무 안 해서 숨이 엄청 숨이 찹니다.
당뇨는 가족력이 있어서 당뇨에 대한 무서움을 알고 있었지만 고지혈증은 어렴풋이 알았지 자세히는 몰랐거든요. 고지혈증 약을 처방해 주셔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이 고지혈증 약을 두고 의사 선생님들도 먹어야 된다는 분이 계시고 어떤 분은 먹지 말아야 된다라고 영상을 올리셨더라고요. 그 밑에 달린 댓글들을 보니까 고지혈증 약을 복용하면서 겪은 부작용들을 많이 써놓으셨는데 생각보다 무서운 글들이 많았거든요. 예를 들면 고지혈증 약을 먹으면 근육이 다 녹아내린다 라던가 간 수치가 올라가고 혈당 상승, 기억력 감퇴, 그리고 제일 많은 부작용으로는 근육통을 호소하고 있더라고요. 이 많은 부작용들을 보니까 선뜻 약을 먹기가 힘들었는데 의사 선생님이 고지혈증이라면 약을 당연히 먹는다고 하셔가지고 저도 약을 먹기 시작했는데요. 처음에는 약간의 근육통이 있다가 지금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다행히 사람이 없어서 편하게 혼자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산책 올 때마다 꼭 당심을 챙겨옵니다. 저는 원래 물도 억지로 마시는 타입인데 이건 차처럼 한 병 들고 다니면서 자연스럽게 마실 수 있어서 편하고요. 맛도 순하고 부드러워서 정말 술술 넘어갑니다. 식후 혈당 상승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으로 알려진 바나바잎 추출물이 함유된 기능성 표시식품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이게 바로 기능성 표시식품이라는 건데 국가로부터 인정받은 기능성 표시가 있는 제품이라 먹으면서 신뢰가 더 갔습니다. 게다가 돼지감자, 여주, 뽕잎까지 들어있거든요. 솔직히 이거 하나 마시는 게 여러 가지 따로 달여 먹는 것보다 훨씬 간편하고 효율적이거든요. 여주는 달여 먹으면 많이 쓰잖아요. 그런 느낌 하나도 없이 깔끔하고 맛있는 차맛입니다. 처음에는 어쩔 수 없이 등산을 갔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등산을 갈 때마다 기분이 상쾌하고 마음이 맑아지는 기분이 들어서 나도 모르게 발걸음이 산으로 향합니다. 무릎 관절이 안 좋아서 높이 올라가거나 하지는 못하지만 맑은 공기 마시면서 주변 경치도 구경하고 천천히 걷는 것만으로도 몸과 마음이 치유되고 힐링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거품기인데 이런 식으로
흰쌀밥을 좋아하지만 건강을 생각해서 요즘은 저속노화밥을 해 먹습니다. 물에 담궈 놨더니 이렇게 파릇파릇 살아났습니다.
이게 노지에서 캔 쑥이기 때문에 좀 깨끗하게 씻어야 됩니다. 되게 싱싱하죠? 이렇게 약간 쑥이 크기 때문에 잘라볼게요. 쑥 향기가 되게 좋아요. 쌀뜨물. 쑥국 끓일 때 두부를 좀 넣도록 할게요. 왜냐면 저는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먹고 단백질이 부족해가지고 두부를 좀 넣어서 쑥국을 끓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당뇨병 고위험군이 2천만을 육박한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50대 이후에는 두세 명 중에 한 명이 당뇨 위험군에 속한다고 합니다. 살다보면 채널은 40, 50대 분들이 제일 많거든요. 지금부터라도 건강관리 잘해서 행복한 중년 노년을 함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달고 맵고 짜고 이런 거 좀 줄여야 된다고 해가지고 여기 쑥국에도 원래는 된장 2스푼을 푸는데 1스푼 정도 넣었습니다. 이게 노지쑥이라서 향이 엄청 좋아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